무지개가 보였어. 무지개가. 무지개가 부풀어 오르다, 부풀게 하다 이렇게 했단 말이야. 무지개가 딱 보였단 말이야. 무지개가. 그러면 아, 하나님이 우리 자매님에 대해서 무지개를 보여주시는데요. 요렇게만 해도 되죠. 그러면 우리는 알아볼라. 그게 언약의 말씀이라고 하는 걸 알아볼라. 우리는 딱 안단 말이야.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는 하나님의 언약이다. 약속의 말씀이다. 이게 딱 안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알고 있으면 그 말씀이 나를 통해서 다 성취되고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해 주셨단 말이야. 성경 66권 32,500가지 약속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약속해 주셨단 말이야. 내가 너의 약속한 것을 성취시켜 주리라는 것은 32,500가지 약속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다 성취된다는 거예요.
네.
뭐 여러분 뭐 돈 하나만 줘갖고 그 약속만 성취되고 끝나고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영혼육이 다 잘 되게 하는 축복을 탁 주셔가지고 그 약속이 성취가 되게 만들어 주신다니까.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무지개 하나만 딱 보고도 하나님이 너와 약속을 하기를 원하신다. 약속을 하나님이 너에게 반드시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다. 그것은 성경 66권 속에 있는 32,500가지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언약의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이 너를 통해서 다 이루어진다고 한다. 응, 응. 너 인생 삶을 살아가는 동안 그 말씀들이 하나하나 다 이루어지면서 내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해진다고 말씀하신다. 이렇게 예언을 선포를 해주는 거야. 예언자가 권세를 가지고. 할렐루야. 그러면 예언을 받는 사람 믿음으로 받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받는 그것 때문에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할렐루야.
아멘.
예언이 안 이루어지는 이유는 왜 안 이루어져? 예언을 장난삼아 받기 때문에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장난삼아서.
주여.
오늘은 하나님 무슨 말씀하시나 그렇게 장난삼아 갖고 그렇게 받은 예언들은 안 이루어진다고 말이야. 그러니까 예언은 내가 믿음으로 받아야 돼. 이게 꼭 내게 성취될 것이다.
아멘.
막 이렇게 믿음으로 받아버릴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지. 예. 뭐 그냥 뭐 오늘 무슨 말씀하시는가 한번 들어볼까 이렇게 하고 <laughs> 들으면 안 이루어져, 안 이루어져. 알아들었어요?
아멘.
예. 그래서 그렇게 받으면 목사님만 힘들지. 예, 예. 그래서 믿음으로 예언을 반드시 받아야 된다. 아멘. 그 다음에 이제 많은 말을 하다 그랬어요. 예. 이 말도 똑같은 말이에요. 환상은 하나인데 이상 보여주시는 것은 하나인데 해석을 하기 때문에, 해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이에요. 많은 말을 한단 말이야. 나바라고 하는 예언이 뭐요? 한국의 사전에 많은 말을 하게 하다 그런단 말이야. <laughs> 그러니까 그림 하나만 딱 봤는데 그 그림을 해석을 하다 보니까 많은 말을 할 수밖에 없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은 아이고 막 영화같이 쫙 이렇게 보여줘야 아 영화가 막 여기서 막 저 뭐야 국제시장 영화 딱 하는 것처럼, 예? 6.25 전쟁이 일어났어요. 흥남부두에 북한 사람들이 피난을 남한으로 가기 위해서 엄청나게 모였어요. 근데 미군들도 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큰 미군들의 배가 왔는데 사람들이 미군들이 그리 타고 빈자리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막 사람들이 막 이렇게 올라타고 있었어요. 피난을 가려고 막 그 배를 막 기어 올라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오빠가 어린 동생 하나를 손을 잡고 그 동생을 안 놓치기 위해서 손을 꽉 잡으래, 꽉 잡으래 이러면서 끌고 팍 올라갔어요. 아빠 엄마는 아기를 업고 보따리를 들고 아빠도 막 짐을 짊어지고 막 배를 타기 위해서 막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빨리 잘 따라오래, 아빠 잊어버리지 말고 따라오래 막 이렇게 하면서 올라갔어요. 근데 다 올라가서 보니까 동생이 없는 거야. 동생이 없는 거야. 어? 찢어진 옷, 찢어진 옷. 동생의 웃돌이 벗겨져 갖고 찢어진 옷을 꽉 붙잡고 올라간 거야. 어? 그래 이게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네 동생 어딨냐? 네 동생 어딨냐? 아버지가 불러보는 거야. 금순아, 금순아. 아빠하고 엄마하고 둘이, 아빠하고 그 오빠하고 저 바다 밑에 수없이 많은 피난민 있는 그곳에 아 금순아, 금순아 이렇게 막 부르는 거야. 막 불러가고 막 눈보라가 내리치는 거야. 막 눈보라가 막 그 추운 눈보라가 막 내리치는 거야. 눈보라가 휘날리는 바람찬 흥남부두에 목을 놓아 불러봤다. 자자를 왔다. 금순아 어디를 가고 길을 잃고 헤매였더냐.
이렇게 막 그 노래가 거기서 나온 거야. 그러니까 엄마하고 그 오빠를 배 태워서 보내면서 부산으로 먼저 내려가 그래. 나는 금순이 찾아갖고 나는 내려갈 테니까 너희들 부산으로 곧장 가 그래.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들아, 너 잘 들으래. 아빠가 없으면 네가 집에 장손인기라. 그러니까 네가 집안을 책임져야 되는기라. 막 이렇게 하는 거야. 막. 그러니까 울면서 아빠 알았어요, 알았어요 이렇게 하면서 이제 부산에 가서 10년, 20년, 30년 기다려도 안 오는 거야, 아버지가. 이사도 못 가고 부산 국제시장 그 신발 가게 있잖아. <laughs> 거기서 장사하면서 아빠가 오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금순이하고 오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안 오잖아, 안 오잖아. 안 오잖아, 안 오잖아. 안 와. 그래서 막 어린 것이 구두 닦기도 하고 신문팔이도 해갖고 가정을 다 먹여 살리는 거요. 가장이 돼가지고 막. 예? 예. 그리고 막 독일에 가서 탄광에 가서 이러고 월남에 가서 막 싸우다가 총알 맞아가지고 여기 그냥 다리를 쩔뚝거려, 쩔뚝거려, 쩔뚝거리면서 이제 다 이제 먹고 살맛지 살게 돼가지고 웃방에 이제 그 아들이, 예? 금순이 오빠가 노이 돼갖고 앉아 있는데, 예? 참, 그 손자 손녀들이 커가지고 거기서 국제시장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laughs> 국제시장 노래를 쫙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순이 오빠가 아버지, 이만하면 제가 잘 살았지예. 이만하면 제가 잘 살았지예. 그래서 울어. <laughs> 울어. 그래, 근데 참 미국에서 금순이가 전화가 온 거야. 미군들이 데리고 간 거야. 혼자 떨어져 있으니까 여자아이가, 꼬맹이가. 예? 예. 그래갖고 미국에 가서 엄청 잘 살아. <laughs> 그래가지고 오빠를 만난 거 아니야. 오빠를. 예? 예. 여의도에서 그때 막 노래 부르면서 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 하면서 노래 불렀잖아, 그치? 그래갖고 막 금순아 오빠 네 옷 저기 있대. 어릴 때 입었던 네 옷 여기 있대 <laughs> 말해서 너 뒤로 돌아보래. 여기 귀 있는데 점 있는가 보자. 이렇게 돌아보니까 진짜 점이 있어.
할렐루야. 야, 옛날에 봤는데 다 생각이 나네 이렇게.
음,
주님이 하라고.
어,
<laughs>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환상을 하나단 말이야. 환상 하나. 환상 하나인데 많은 말을 한단 말이야. 많은 말을 한단 말이야. 많은 말을 한다고 말이야. 할렐루야. 이 양반이 노인 양반이야. 근데 누군가 했더니 피난민인 거예요. 피난민. 피난민이니까 그런 장황한 말을 쫙 해주니까 자기 어렸을 때부터 모든 것이 생각나잖아. 그러니까 눈물을 펑펑펑펑펑펑 쏟으면서 하나님이 이걸 다 아시는구나. 하나님이 이걸 다 아시는구나. 하나님밖에 모르는데, 나에 대해서 하나님밖에 모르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이걸 다 알고 말씀을 하시는가. 야, 우리 하나님은 진짜 대단한 하나님이야. 그래 울면서 하나님 믿는 거지. 할렐루야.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아는 대로 해라 말이야. 아는 대로. 아는 데까지 하라 말이야. 아는 데까지.
음, 아멘.
알았어요? 아는 데까지만 하면 돼. 서브웨이를 어떻게 먹어? KFC를 어떻게 먹어? 햄버거를 어떻게 먹어? 가서 돈 지불하고. 요즘은 돈 지불이 안 되더라고. 카드를 집어넣으세요. 그래가지고 카드 집어넣고 선택하세요. 그래가지고 선택을 하고 콜라는 마실 건가 안 마실 건가, 감자튀김 먹을 건가 안 먹을 건가, 그거 잘 누르고, 그리고 결제하고 확인하고 이렇게 해갖고 그걸 뽑아갖고 앞으로 가 있으면 기다리고 있으면 번호가 띵동 뜨면서 햄버거 나왔어요 하고 딱 <laughs> 나와요. 그죠?
예.
아는 것만큼만 얘기해라 말이야. 아는 것만큼만. 응? 아는 것만큼만 얘기해라 말이야. 아는 것만큼만.
네.
그것도 못하냐 말이야.
음,
뜨거운 국을 먹는데, 목마르고 배고프다고 확 먹어버리면 혀가 뒤어 안 뒤어? 아무리 배가 고파도 어떻게 먹어야 해요?
시켜서.
이렇게 숟가락으로 떠갖고 몇 번 불고 좀 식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서 먹어야지. 그래야 입이 안 딜 거 아니요. 그죠? 그 정도도 몰라? 그 정도도 모르냐고. <laughs> 그 정도는 다 알잖아. 어? 그 사랑 그게 딱 보이면 뭐 발발 끓는 게 보이면 너는 국을 먹을 때 빨리 먹어갖고 입을 자주 대는구나. 그러니까 앞으로 그렇게 먹지 말고 잘 떠가지고 이렇게 후후 불어갖고 조금 식혀가지고 좀 천천히 릴렉스하게 먹어라. 너무 급하게 모든 일을 처리하지 말아라. 그럼 아유 하나님 나 내 성질 급한 걸 어떻게 하셨지? 아, 그거 하나만 갖고도 은혜 받는 거예요. <laughs> 할렐루야.
네.
예. 예언이 쉬워 어려워?
너무너무 쉬운 거야. 너무너무 쉬워. 할렐루야. 예. 그 다음에 또 뭐라 했어요? 신적 능력으로 말하다. 신적 능력으로 말하다. 이것은 뭘 뜻하느냐? 성령 충만하여 예언하여야 한다는 것을 뜻한다. 성령 충만해야 된다 그 말이요. 됐습니까? 그러니까 예언을 하려면 맹성맹성 해갖고 막 이렇게 하려고 하면 틀려요.
네.
<laughs> 예언이. 그러니까 맹성맹성해서 하지 말고 기도를 많이 해라 그 말이요. 기도를. 기도를 막 해가지고 성령 충만하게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탁 옆에 가면 그냥 성령 충만해갖고 그냥 영감이 팍팍 온다니까. 이 감동이 팍팍 와요. 막 하나님의 그 성령 충만한 역사가 능력이 막 속에서 일어나면서 그냥 영적으로 생각이 팍팍 나. <laughs> 할렐루야.
네.
맹성맹성 하다가 하면 안 돼. 근데 성령 충만하면 막 말이 저절로가 술술술술 나와. 그래서 신적 능력으로 말을 해라 그 말이야. 신적 능력. 이 말은 곧 성령 충만해서 예언을 해야 된다 그 말이요. 어? 알아들었어요?
네.
예. 목사님이 뭐 예언하니까 일주일에 한 번 예배드리고 우리 뭐 성령 충만 안 하고 예언한지 알아요? 맨날 집에서 말씀 봐요 나는요. 맨날 말씀 공부해요. 맨날 찬양 듣고 찬양 그냥 경배와 찬양, 기름 부음 찬양, 이스라엘 찬양, 그냥 민속 찬양 다 들어, 다 들어. 바룩 하바 하면서 저 할레 오라이온, 아, 이스라엘 노래 막, 얼마나 좋은지 몰라. 하루 종일, 하루 종일. 그리고 또 저 상담하고 또 목사님들하고 또 상담 전화하고 서로 나누고 막 이런 거 한단 말이야. 하루 종일 밥 먹고 그거밖에 할 것이 없어 나는. 예. 그래서 성령이 안 충만할래야 안 충만할 수가 없는 거예요. 믿습니까?
네.
그 다음에 이제 뭐요? 이